자, 이어서 첫 번째로 놀뫼인삼 영농조합법인 박범진 대표님의 환영사가 있겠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놀뫼인삼 영농조합법인 대표 박범진입니다. 날씨가 많이 추우니까 짧게 환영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상당히 쌀쌀한 날씨임에도 불구하고 놀뫼인삼 및 논산인삼 베트남 수출을 축하해주기 위해 귀한 걸음 해주신 내빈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특히 우리 논산인삼의 판로 개척에 각별한 관심과 지원을 아끼지 않고 계신 백성현 논산시장님 참석에 정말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 뜻깊은 행사를 진행하게 된 경과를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추워가지고 발음도 잘 안 나오네요. 너무 춥네요. 네. 지난 2월 베트남 하노이에서 논산시와 베트남의 MH그룹 놀뫼인삼 간의 수출 협약식을 갖게 된 것을 시점으로 지난 11월 9일 MH그룹 논산 대표가 논산시 한상대회에 참석하여 시장님을 예방하고 정성어린 환대에 깊은 인상을 남기고 돌아갔습니다. 이러한 무한한 신뢰를 바탕으로 논산인삼 제품의 구매를 결정하였고 바로 오늘 뜻깊은 선적식을 하게 되었습니다. 옛말에 천재는 노력하는 자를 이길 수 없고 노력하는 자는 그것을 즐기는 자를 이길 수 없다고 하였습니다. 제가 유심히 시장님을 지켜본 결과 우리 백성현 시장님께서는 시정을 펼쳐나가시는 것을 매우 즐기고 계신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지칠 줄 모르는 에너지와 활력, 그리고 끊임없이 쏟아내고 있는 괄목할 만한 성과들을 보면서 논산 시민들도 저와 같은 생각일 거라 생각합니다. 이런 분을 우리 시장님으로 모시고 있는 것이 우리 논산 시민에겐 커다란 행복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여러분, 우리 백성현 시장님이 취임 후 500일이 막 지났습니다. 지금까지 잘 해오셨지만 앞으로도 지치지 마시고 아프지 마시고 더 열심히 논산시를 위해 뛰어달라는 의미에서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논산 인삼은 충남에서 두 번째로 넓은 재배 면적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인근의 금산이라는 커다란 브랜드에 묻혀 그 빛을 발하지 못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논산에서 생산된 대부분의 인삼은 금산으로 흘러들어가 금산 인삼으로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놀뫼인삼은 논산인삼의 대표 주자로 그 고정관념을 깨기 위해 2007년 전국 최초 인삼 부문 농산물 우수관리 인증을 인삼농장에 도입하였습니다. 또한 2010년 전국 최초로 글로벌 GAP 인증과 일본 GAP 인증을 인삼농장에 도입하여 수출을 준비해 왔습니다. 10여 년이 지난 지금 시의 행정력과 협력해 그 결과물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생산 현장의 피땀 흘린 노력과 시의 행정력이 뒷받침이 된다면 바이어들에게 무한한 신뢰를 줄 수 있고 이번 베트남 수출과 같이 세계 어느 시장이든 진출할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논산 인삼의 브랜드를 키우고 부가가치를 올려 인삼농가가 보다 높은 소득으로 이어질 수 있도록 놀뫼인삼은 끊임없이 노력할 것을 약속드리며 인사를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모쪼록 연초에 세우신 계획 알찬 결실 맺는 12월 보내시고 희망찬 새해 여기 모이신 모든 분들의 가정과 사업장에 행운과 만복이 가득 넘쳐나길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백성현 논산시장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여러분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추운 날씨에 이렇게 함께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 이도현 우리 인삼연구회 우리 회장님을 비롯한 우리 또 놀뫼인삼의 우리 박범진 대표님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제가 시장이 되어서 보니까 우리 인삼농가가 한 228농가에 340헥타에 390톤을 생산하고 있더라고요. 저는 우리 논산에 인삼농가가 이렇게 또 많은 줄을 몰랐습니다. 그런데 과거에는 최고의 우리 건강식품이었던 이 인삼이 지금 여러 가지 그 매출이나 또 소비에 굉장히 어려움을 겪는다는 그런 우리 인삼농가 여러분의 말씀을 듣고 제가 이것을 어떻게 타개를 해드려야 될 것인가. 우리 농가 소득을 위해서 그동안에 4년, 6년씩 기다렸던 분들의 그 마음을 제가 헤아려서 방법을 어떻게 찾아야 될까 고민을 했고요. 그 결과 우선 우리 급식에, 어린이 급식에 우선 공급을 해서 인삼농가에 조금을 좀 먼저 도움을 드리고 그리고 또 해외 판로를 개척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이 228농가가 바로 4년, 6년씩 기다렸다가 인삼 농사를 지어서 바로 금산에 있는 인삼 수산센터에 도매로 이렇게 아마 납품을 하는 그런 과정을 반복해 오셨어요. 누구 하나 우리 논산시에서 인삼 농가에 대한 관심과 생각은 한 분들이 안 계시더라. 아무런 대책이 없었더라. 그냥 알아서 살아오셨더라. 이런 생각이 들어서 굉장히 많이 가슴이 아팠습니다. 그래서 제가 베트남에 가는 길에 우리 박범진 대표님 같이 제가 모시고 가서 여러 우리 바이어들과 협상을 하고 협의를 한 끝에 바로 MH그룹과 함께 약 600만 불 수출 계약을 했습니다. 우리나라 돈으로 한 80억 정도 되는데요. 이것이 앞으로 4, 5년에 걸쳐서 이렇게 연차적으로 이렇게 수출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계약을 체결하고 왔습니다. 그 약속의 첫 지금 스타트가 지금 수출 선적식을 갖게 되는데, 무엇보다도 우리 논산에서 인삼을 가지고 이렇게 공식적인 첫 수출 선적식을 하게 됐다고 하는 그 대단한 기쁨을 가지고 있고요. 아마 금산에서도 논산에서 인삼이 이렇게 세계를 향해서 수출한다고 하는 거 보면 깜짝 놀라실 겁니다. 이제 시작에 불과합니다. 이제 베트남을 중심으로 해서 내년 2월에 태국에 가서는 태국에 또 동남아의 많은 바이어들이 우리 태국의 우리 공동축제장에 몰려오시게 될 겁니다. 이제 그분들을 통해서 우리 최고의 대한민국의 가치 있는 이 인삼을 홍보를 통해서 또 판촉을 통해서 많은 수출 계약을 해서 우리 인삼 농가 여러분에게 웃음꽃이 만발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드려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제가 열심히 노력을 할 겁니다. 이렇게 우리 논산의 가치, 그 다음에 우리 농업의 가치, 그래서 우리 삶의 가치까지도 함께 높여가는 시정 발전을 위해서 더 많이 노력할 것이고요. 참 대단히 기쁜 일은 이제 연말이 되어서 각 기관 평가들이 있습니다. 근데 거의 모든 항목에서 우리가 평가를 받고 있는데 최우수 평가를 다 받고 있습니다. 논산의 가치가 이렇게 높아졌습니다. 우리가 1억을 모금으로 우리 고향사랑 기부제를 시작을 했는데 지금 4억이 훨씬 넘었어요. 지금 현재까지 충남에서 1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대단히 기쁜 일이고요. 이것은 결국 논산의 가치가 그만큼 높아졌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소액 다수가 약 4천여 명에 가까운 숫자가 우리 논산에 관심을 갖고 그렇게 지원을 해주셨다고 하는 건 대단한 기쁜 생각을 하고요. 또 우리가 딸기 축제가 우리 충남도에서 선정한 바로 1위로 우리 등극을 하게 되어서 약 3억 원의 인센티브를 받을 수 있는 그런 기회를 가졌다는 것 대단히 기쁘게 생각하고요. 또 우리 대통령 표창을 또 두 번씩이나 받을 수 있어서 영광스럽고 그렇습니다.
또 그 밖에 많은 우리 기관 표창을 또 최우수 표창을 받았는데요. 제가 다 일일이 추워서 열거를 못하지만 여러분의 바로 우리 시민들의 염원과 또 우리 1200여 공직자 모두의 뜨거운 열정이 빚어낸 그런 좋은 결과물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여기에 만족하지 않고 이제 대한민국을 넘어서 세계를 향하는 바로 그 첫 시금석이 될 수 있는 바로 놀뫼 인삼을 통한 우리 논산의 바로 인삼이 세계 만방에 바로 명성을 떨쳐서 세계인이 찾는 세계인 바이어들이 바로 우리 논산에 찾아오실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또 만들어낼 것입니다. 이 백성현은 한다면 합니다. 여러분들 희망과 또 용기를 가지시고 그렇게 열심히 살아주시면 저도 여러분의 든든한 백으로 시민 여러분의 가슴속에서 늘 살아서 숨쉬면서 이 진심을 가지고 모든 것을 다 쏟아내서 논산을 확 바꿔낼 것입니다. 여러분 사랑하고요. 여러분 희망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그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